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경매 입찰을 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그런 경매 물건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오늘 사건도 신건으로 경매가 진행되었지만 한 번의 낙찰과 그리고 대금 미납, 그리고 다섯 번의 연이은 유찰을 걸쳐 육 차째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감정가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인데 현재 최저가는 삼천칠백팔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런 물건을 볼 때 경매에 처음 입문하는 분들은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물건의 경우 우리 경매인들이 놓치기 쉬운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도 그런 문제점을 파악하지 못하고 입찰을 한 후 낙찰을 받은 분이 보증금 천오백칠십만 원을 날린 경우인데요. 이런 물건에 입찰할 때 주의할 점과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무엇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공부를 하시고 이런 사건으로 낭패를 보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물건의 기본 내역을 보겠습니다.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 이공일 타경 삼오팔칠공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용도는 다세대 빌라이고요. 대지권은 구 점 육 평, 전용면적은 십칠 점 공이 평으로 흔히 얘기하는 이십오 평이 되겠네요. 감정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최저가는 십칠 퍼센트인 삼천칠백팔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기일 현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건으로 이십이 년 칠월 오일 경매가 진행되었지만 유찰되었고요. 이 차에서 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 일억 오천칠백만 원의 경매가 진행되어서 단독 입찰로 이억 이천칠백오십만 원 백일 퍼센트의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낙찰자는 대금 지급기한에 잔금을 미납했고요. 그 뒤로 계속 유찰이 돼서 현재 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육 차로서 삼천칠백팔십일만 육천 원의 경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물건의 권리 분석을 위해 등기부 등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 저, 기, 가, 전, 담 중에 강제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만 있네요. 강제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 제일 먼저 온 권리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강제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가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소재주의에 의해서 말소 기준 권리를 포함해서 밑으로 있는 권리는 모두 다 소멸되므로 등기상 인수되는 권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등기상 권리에서 인수되는 권리는 없으니 선순위 임차인의 존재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죠. 임차인 현황을 보면 임차인 공모 씨는 전입일이 이십일 년 삼월 삼일로 말소기준 권리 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보다 빠른 선순위 임차인이 맞습니다. 확정은 이십일 년 이월 십일이므로 이 물건의 우선 변제권은 삼월 사일 날이 되겠습니다. 배당도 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 날 배당 요구를 했고요. 배당 요구 종기일 이내에 했기 때문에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보증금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요. 권리신고도 했고 대항력은 있는 물건입니다. 그렇다면 이 차에 낙찰받은 박모 씨는 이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낙찰을 받았으면 경매 비용을 제외하고 임차인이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배당을 받아간다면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금액이 없어서 낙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낙찰자는 잔금을 포기했을까요? 해답은 등기부 등본과 법원 문건 접수 내역에 있습니다. 등기부를 보시면 이십일 년 팔월 십일 근로복지공단에서 강제경매를 신청했는데요. 그 금액은 삼천백구십이만 칠백칠십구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건 처리 내역의 접수 내역을 보면 이십일 년 팔월 이일 배당 요구권자 근 땡땡땡땡땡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 신청서 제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경매 낙찰 후 배당에 관해 신경 쓸 일은 많지는 않습니다. 낙찰자가 낙찰 후 인수해야 될 금액이 있을 경우에 신경을 쓰는데요. 특히 선순위 임차인이 있고 선순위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을 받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 중 배당받지 못한 금액을 낙찰자가 인수하는데 이번이 그런 경우입니다. 낙찰이 된 후 잔금이 치러지면 배당할 때 제일 먼저 배당을 받는 금액이 경매 비용입니다. 이 금액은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배당을 받는 금액이 필요비와 유익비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배당을 받는 것이 최우선 변제금이 있는데 최우선 변제금에는 소액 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과 임금채권이 있습니다. 최우선 변제금은 배당을 요구한 임차 보증금보다 우선해서 변제를 받습니다. 때문에 이 사건에서 낙찰을 받은 분이 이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으로 배당 요구한 임차인이 보증금을 충분히 배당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낙찰을 받은 것으로 판단하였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 등기부 등본을 보면 근로복지공단의 가압류가 삼천백구십이만 칠백칠십구 원, 약 삼천이백만 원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임차인은 자기 배당보다 먼저 최우선 변제로 빠져나가는 금액인 삼천이백만 원에 대해선 배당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 금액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금액이 되므로 낙찰자는 잔금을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경매를 하다 보면 이런 경우는 자주 있는데 문제는 등기부에 이번처럼 나와 있는 경우도 말소 기준권리 아래에 있기 때문에 단순히 소멸된다 생각하는 경우와 등기부에 안 나와 있는 경우도 허다해서 주의를 기울이셔야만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배당에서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받는 금액은 경매비용, 필요비, 유익비, 최우선 변제금, 최우선 변제금엔 소액 임차인 보증금과 임금채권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당해세 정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임금채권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임금채권은 삼 개월치 급여와 삼 년치 퇴직금을 최우선 변제로 받을 수 있는데 근로자의 수가 적은 기업은 크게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근로자 수가 많은 기업은 금액이 의외로 커서 수억대에 이를 수도 있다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선순위 임차인이 없다면 임금채권은 낙찰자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이렇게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경우 꼭 따져봐야 한다는 것 명심하세요. 그럼 임금채권의 존재 여부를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채무자 겸 소유자가 법인 회사일 경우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근로자가 있을 확률이 크니까요. 두 번째, 등기부의 가압류 내용 중 개인 혼자가 아니라 누구누구의 몇 명 이런 식으로 가압류가 되어 있을 경우에는 임금채권이 있을 확률이 큽니다. 보통 근로자들이 최우선 변제권을 행사하기 전 가압류를 해놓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등기부에 근로복지공단 명의의 가압류나 강제경매 신청이 있는 경우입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최우선 변제금을 우선적으로 근로자들에게 지급하고 근로자를 대위하여 우선 변제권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등기부상에 이런 기록이 있다면 임금채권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법원 문건 처리 내역을 보고 판단합니다. 접수 내역에 배당 요구권자 근 땡땡땡땡땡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신청서 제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임금채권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압류나 경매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 임금채권이 우선 변제권을 인정받으려면 반드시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를 해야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입찰할 때 임금채권의 금액을 정확하게 알고 싶으실 텐데요. 다른 사람이 임금채권의 금액을 정확히 모를 때 우리가 정확한 금액을 알 수 있다면 좀 더 유리한 입장에서 입찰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럴 땐 세입자나 근저당권자 등 이해관계인을 찾아가 협조를 받아서 경매 서류를 열람하고 내역을 확인한 후에 입찰에 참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발로 뛰어서 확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오늘은 경매 입찰에 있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권리인 임금 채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